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상쾌한 월요일 오전입니다. 아침 여러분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꿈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어려운 꿈이 아니라 내가 밤새도록 잠을 자면서 생각한 꿈입니다. 이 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어젯밤에 안 좋은 꿈을 꿨다. 그러면 나한테 무슨 일이 있을까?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을 것 같기도 해. 그리고 꿈에서 너무 즐거운 모습으로 있었다. 그럼 오늘은 기분이 좋아. 활기찬 하루가 될 거야. 라는 생각. 그리고 어떤 분들은 잠을 너무 깊게 자기 때문에 그 꿈을 꾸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꿈을 꾸지만 일례로 코를 고시는 분들은 그 소음 때문에 본인이 꾼 꿈에 대해서 기억을 하지 못한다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재밌는 이야기인데 꿈에 대해서 제가 경험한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신경이 조금 예민하다 보니까 잠을 자면서도 모든 소리를 대부분 다 듣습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꿈을 많이 꾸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깊게 잠을 못 자는 경향이 있었는데 어느 날 프로이드 꿈의 해석이라는 책을 통해서 제가 느낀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 그 책에서 하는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꿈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꿈은 내가 소망하는 것을 표현하는 방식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가 아닌 내가 신체적, 외부적인 감각이나 내적인 감각이나 그리고 내가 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주관적인 생각이나 그리고 내가 자주 한 생각 그리고 내가 사소하게 생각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사소한 것들이 꿈에 더 잘 나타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꿈을 꾸면서 그 다음날이 어떤 영향을 미쳤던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제 꿈은 그냥 꿈일 뿐이야. 그리고 내가 소망하는 것을 꿈속에서 보여줬을 뿐이야. 그렇지만 꿈은 내가 소망한 것을 100% 그대로 보여주지 않습니다. 왜곡된 현상, 내 마음속에서 이런 모습은 보여주기 싫어 라는 부분은 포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꿈이 혹시라도 안 좋은 꿈이 있다. 그러면 내가 소망하는 것이 거기에 어떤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는, 현실 속에서는 꿈의 세계와 커다란 뜻이 없습니다. 제가 감히 이런 얘기를 드리는데 꿈 때문에 어떤 그 무속인을 찾아가신다거나 아니면 어떤 꿈에 대한 고민을 하신다거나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꿈은 딱 여러분들의 소망을 표현하는 방법이고 그 소망은 여러분 내적, 외적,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모든 사소한 일들의 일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생활하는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 그리고 꿈은 단지 꿈일 뿐이다. 어떤 형식이 나타났건 상관이 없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생활을 할 건지 생각하는 것. 그리고 꿈을 만에 하나 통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많은 그 소양거리, 교양, 그리고 어떤 그 많은 그 삶에 대한 지식, 책을 통한 지식도 좋습니다. 그런 지식을 평상시에 계속 쌓아놓다 보면 꿈에서 얘기할 거리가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젯밤 꾼 꿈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 하루, 그리고 그 꿈은 분명히 내가 소망한 것을 표현하는 방식이다 라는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오늘 하루 활기차게 시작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꿈은 여러분들의 소망의 표현입니다. 자, 오늘도 활기차고 좋은 하루 되도록 하겠습니다.